마, 싸지방에서 왔지? 한번 봐라! 이 맛이 기가 막히다 이가! 뭐 봐라, 뒤진다!
Call.
자, 알고 보면 착한 애들 아니야? 마, 싸지방에서 왔지? 한번 봐라! 이 맛이 기가 막히다 이가! 뭐 봐라, 뒤진다!
What's that?
맛있는 거 줄라고. 지, 지들끼리 먹다가 이제 좀비 온다. 마, 추라이 추라이! 어, 뭐 봐라!
I'll meet you at the station!
뒤진다 이가! 뭐 봐라! 아, 도망가 도망가. 일단 도망가야 돼. 알고 보면 착한 애들 아니야?
알고 보면 착한 애들 아니야? 알고 보면 착한 애들 아니야?
아! 아, 깜짝이야. 아, 아, 형! 아! 아이, 이 새끼. 아이, 개놈 새끼들. 아이, 아, 비켜! 아이, 아! 그만해! 하지마! 하지마, 이 개새끼들아! 아이, 아이, 말라고. 아! 야! 야! 아! 무수한 낙세 요청이, 아, 씨발. 야! 야! 아이, 아, 하지 말라고! 아! <laughs> 꺼져, 이 새끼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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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이 새끼들 다 죽여버릴 거야, 내가. 어, 개놈의 새끼는 뒤졌다. 이, 이 발바리 새끼 일로 와. 너, 넌 뒤졌어. 매그넘으로 죽, 죽일게. 내가 매그넘으로 죽이러 간다, 내 지금. 개새끼는 내 진짜 내 참다 참다 내 이제 아주 보, 어? 내 아주 보자기로 보이지? 이 새끼 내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로 보이나 보지? 어? 다 뒤졌어 이제. 맞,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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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안 오는 것 같아. 아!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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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씨, 물렸어 젠장.
Wait, you're a cop?
Yeah, Leon Kennedy. You are?
야, 나 좀비한테 물렸어.
Claire. Claire Redfield.
괜찮을까?
Live around here?
No.
나 이제 좀비로 변할 것 같은데?
Looking for my brother. He's a cop too.
Well, it's a good thing we found each other. I don't know what to expect anymore.
좀비로 변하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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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못 들어오지. 얘 이거 앉기 어떻게 해요? 아, 얘 다리에 철심 박혀가지고 얘 앉지를 못하는 그런 상태인가봐. 오케이. 뭐 또 무슨 문자 하는지 볼까? 스태미나를 모두 회복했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아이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하지. 뭐야?
있었구만 심영이. 나 두환이야. 왜 왔는지 알겠나?
뭐야 저거? 뭐야? 아 뭐야 저거? <laughs> 야 저 뭐야? <laughs> 자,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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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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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두한, 김두한이, 김두한이. 온다, 온다, 온다. 김두한이 온다. 김두한이 온다. 공산당 안 할게요. 공산당 안 할게요. 공산당 안 할게요. 아, 사다리도 타고 내려오진 않겠지. 어! 아, 김두한! 김두한이! 김두한이! 김두한이 또 온단 말이야. 김두한이 온단 말이야. 아! 아, 이게 자꾸, 자꾸 오잖아, 김두한이가. 아이, 진짜. 아이, 반동놈의 새끼들! 김두한이 왔어. 김두한이 왔어. 김두한이 왔어. 빨리 처리해야 돼, 일을. 아, 김두한이 왔어. 아, 여기까지 쳐들어와, 어떻게. 아, 어떻게 여기까지. 아니, 나 아이템 먹고 가야 된단 말이야. 형님! 다시는 안 하겠어. 안 하겠어. 다시는 안 <laughs> 아, 형! 아이, 씨발. 아! 아, 근데 김두한이 왜 안 가? 김두한이 안 가는 거야. 아! 아! 김두한 동무! 아! 아! 다시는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형님, 형님, 공산당 안 할게요. <laughs> 공산당 안 할게요. 제발 살려주세요. 공산당 안 하겠어. 오.
제발 훈수해 주십시오! 제발! <laughs> 제가 이렇게 빕니다. 저희 님들 열쇠 어디다 쓰는 거예요? 열쇠 쓰는 데가 못 본 것 같은데? 그 거기로 올라가야 되나? 그 집으로? 그, 아니 그 위로 올라가야 되나? 아까 거기 갔던데? 다리 건너? 다리 건너가 어디야? 해봐. 욕해봐. 욕 나오게 만든댔잖아 내가. 해봐. 얼마나 심한 욕 하나 한번 드러나 보게. 들어와 들어와. 내 펜 안 할 테니까 한번 해봐. 어? <laughs> 뭐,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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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얼마나 요거 요거 하나 요거 삐끗했다고 <laughs> 얼마나 그렇게 화가 나셨어요. 어? 얼마나 얼마나 이것 때문에 화가 나셨어요.
김도한테 천 원 줘야지. 김도한테 천 원 줘야지.
아, 그만해.
김도한테 천 원 줘야지.
네, 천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도한테 천 원 줘야지.
천 원을 너무 많이 주시는 것 같은데요.
김도한테 천 원 줘야지. 김도한테 천 원 줘야지.
<laughs> 그만 줘. 그만.
김도한테 천 원 줘야지.
아, 네, 무브그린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아니, 천 원을 몇 번을 주는 거야 대체.
김도한테 천 원 줘야지.
네, 천 원 한 열 번 주신 것 같은데 어쨌든 네, 천 원, 천 원, 천 원 열 번 감사합니다. 와주세요! 입장!